쇼핑몰 만들려면은 메이크샵 가서 아이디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포토샵으로 사진 만들어서 업로드하면 돼요. 포토샵의 비중이 커요. 톡사이다님은 어떤 쇼핑몰 하실 거예요? 아이템이 뭐예요? 뭐 생각해둔 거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그 고등학생 쇼핑몰 운영자도 많아요. 학교 다니면서 쇼핑몰 하시더라고. <laughs> 대학생들도 많고. 어떻게 보면은 그 고등학생들이 하는 그 쇼핑몰이 고등학생이 고등학생들한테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등학생들 마음을 너무 잘하니까 고등학생들 팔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부모님 사업 도와주려고 하는 것도 좋고요. 예. 그런 것도 괜찮아요. 부모님이 하시는 뭐 있으면은 부모님 그 물건을 가져다가 파는 거야. 예전에 그런 분 계셨어요. 그 남편이 조명 가게를 하는데 가게에서 남편은 조명 가게를 하고 와이프분이 그 인터넷 쇼핑몰로 조명을 팔았어요. <laughs> 나중에는 와이프가 예, 아내분이 조명을 인터넷에서 더 많이 파니까 예, 가게 문 닫더라고요. <laughs> 가게 문 닫고 남편이 와이프 일을 도와주더라고요. 처음에는 와이프가 남편 일 도와주려고 시작했다가 이제는 아예 그냥, 왜냐면 조명 가게는 그냥 한정돼 있잖아요. 근데 인터넷은 전국을 대상으로 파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마케팅만 잘하면은 예, 승산이 좀 있죠. 그죠? 예. 그래서 부모님 세대들은 컴퓨터 잘 몰라요. 그래서 부모님 세대들은 오프라인으로 뭐 장사를 하시거나 사업을 하시면은 예, 그런 것들을 아들, 딸들이 인터넷으로 홍보해주고 판매하면은 도움이 많이 되죠. 저도 그 시골에 부모님 계시거든요. 시골에서 농사지어요. 배추 농사, 무농사지어요. 배추 농사, 무농사. <laughs> 아니, 배추 농사, 무농사가 아니라 그 뭐죠? 그 무하고 할아버지 그 배추도사, 무도사, 배추도사, 무도사 맞아. 예. 그래서 그 농산물 판매를 인터넷으로 좀 해볼까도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예. 집에 가서 그냥 농사 좀 지면서. 아니면은 홍진경처럼 김치로 대박 났잖아요, 홍진경이. 그 다음에 오, 오 뭐지? 오 머시기 걔도 김치장 사던데? 예. 연예인들 김치장 사는 사람도 꽤 많더라고요. 먹는 거다 보니까, 예, 우리나라 사람들은 김치 안 먹는 사람들 없으니까, 예. 먹거리가 많아서 좀 줄어들긴 했지만, 예, 조금. 이제, 이게 포토샵 방을 만들어 놓고 수다만 떠는 것 같아.
카페 입사하는 분들이 많다면 제가 홍보한데도 어차피 경쟁사는 많아요. 경쟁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요. 뭐 도전하는 게 중요하죠. 예. 늦게 시작했다고 해서 늦게 했다고는 좀 그렇고, 저도 티셔츠 쇼핑몰 하거든요. 티셔츠 경쟁자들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톡사이다님 지금부터 블로그나 카페 하세요. 나중에 이제 블로그나 카페를 통해 가지고, 예, 홍보가 많이 될 거예요. 그러면 제가 강의를 해야 되니까 하트 그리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하트. 시험에 자주 나오거든요. 그리고 광고에도 되게 많이 나와요. 제가 사진을 하나 열어볼게요. 사진 폴더에서 예전에 하트로 만들어진 광고가 꽤 있었는데 여러 개 제가 캡처를 받아서 저장을 해놨거든요. 여기 보면은 요런 하트, 이 하트 하나 만들어서, 예, 광고할 때도 많이 쓸 것 같아요. 네, 페타티카님. 아, 플래시요? 저는 플래시 설치도 안 해놨는데. <laughs> 아, 플래시 하긴 하는데, 플래시 요즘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플래시 제가 다음에 또 설치해가지고, 플래시도 일주일에 한 번쯤은 할게요. 플래시 옛날에 진짜 엄청나게 많이 했는데, 버전도 많이 올라가서 제가 최근 버전은 안 해봤는데, 플래시는 제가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플래시는 한 3, 4년 됐나 안 한지? 예. 그 사이에 버전이 많이 올라가지고. 아, 스위시 맥스요? 스위시 맥스 플래시하고 많이 쓰죠. 플래시 맥스는요, 플래시 할 때 제가 많이 쓰는 거거든요. 글자 애니메이션 할 때 굉장히 좋아요. 플래시로 글자 애니메이션 할 때는 되게 어려운데, 스위시로 하면요, 글자 무비 아주 멋있게 간단하게 되죠.
그래요? 플래시 이제 지원 안 해요? 예, 플래시가 스마트폰에서 지원 안 되잖아요. 예, 어플에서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플래시가 이제 사라지는 추세예요. 동영상이 좀 올라가고 동영상이 인기예요. 플래시 배우려고 하지 마시고 차라리 동영상 편집 배우세요. 그게 차라리 나아요. 그러면은 제가 예전에 만들어 놓은 거 요거 가르쳐 드릴게요. 하트 그리는 거. 예, 똑같은지 어떤지 모르겠는데요. 하트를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일단은 제가 캔버스를 열어볼게요. 파일에서 New 선택해서 넓이는 600, 높이도 600이. 네, 캔버스 한번 열어볼게요. 동영상 하나하나 하시면 되죠. 베가스나 프리미어 하시면 돼요. 동영상은. 제가 캔버스 열었고요. 캔버스를 열어서 제가 작업을 해볼게요. 요거 작업할 때 룰러, 눈금자를 열어서 센터를 잡아주는 게 좋아요. 눈금자 어떻게 하냐면은 단축키 컨트롤 R. 목말라서 물 떠왔어요. <laughs> 말을 많이 하다 보면 목이 좀 마르거든요. 칼칼해져서요. 예, 그렇게 해서 물 마시고. 그래서 컨트롤 R, 컨트롤 R을 누르면요, 눈금자가 나타났다 사라져요. 그래서 이 눈금자에서 가이드를 꺼내 오세요. 이렇게 가이드를 꺼내 와서 센터를 이렇게 잡아주면은 좋아요. 센터 잡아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중심으로 해서 작업을 하는데요. 툴박스에 보면은 도형 툴 있어요. 도형 툴 중에서 원 툴, 원 툴을 선택해 주시고, 옵션에서는 패스를 선택해 주세요. 패스. 그 다음에 중심에다가 커서를 놓고 Alt Shift 키를 동시에 누르고 Alt Shift 키 동시에 눌러서 센터를 중심으로 이렇게 원을 하나 그려주었어요. 그리고요, 다시 룰러 안에서 이렇게 네, 맞추어서 가이드를 꺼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Pen Tool을 꾹 누르시면은 Convert Point Tool이 나와요. Convert Point Tool, Convert Point Tool을 여기 하단, 동그라미 하단을 클릭해서 라운드지게 만들어놔요. 뭔가 만들어질 것 같죠? 그 다음에 layer 옆에 보면은 path가 있어요. Path, layer 옆에 path에 있는 work path를 select 시켜주는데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하게 되면은 path thumbnail box가 select 돼요. 네, 이렇게 select가 돼요. 그러면은 layer 가서 layer를 추가하고요. 아이고, layer가 밑에서 지금 화면이 안 보이죠? 예. Layer를 추가하고, 혹시 제 설명이 좀 빠르진 않나요? 빠르면 좀 천천히 설명하고, 그 다음에 색상을 선택해 줄게요. Color Picker에서 색상을 Edit Fill로 Foreground Color로 네, 이렇게 채워 넣었어요. 그 다음에 사각 선택 도구로요. 위에 부분 있죠? 위에 절반 부분을 선택하고 Delete 키 눌러서 지워버리세요. 예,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원형 선택 도구, 좀 빠른가요? 네, 천천히 설명할게요. 원형 선택 도구를 선택했어요. 잘라버리고, 그러면은 여기 지금 네모칸이 지금 만들어져 있죠. 네모칸. 예, 여기 위에서 원을 갖다가 정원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세요. 정원 그릴 때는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하는 게 정확한 원을 그려주실 수가 있어요. 예, 정원 그리는 거 아마 기본이긴 한데 기초 불커 toolbox 설명부터 할까 하다가 그냥 조금은 아시는 것 같아서 제가 좀 건너뛰긴 했어요. 그 다음에 이 원을 밑으로 살짝 내려서 이렇게 내려서 어떻게 할까요? 색깔을 채워줘야죠. Alt Delete 키 눌러도 채워져요. 또는 Edit Fill Foreground Color로 OK 누르면은 이렇게 채워지죠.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그 다음에 옆에는 똑같죠? 얘를 옆으로 옮겨놔요. 옆으로 그대로 옮겨서 얘도 Edit, Fill 이렇게 채워주면은 하트가 완성이 되죠. 그러면은 선택 해제하고 이동 툴로 여기에 가이드는 제가 다 없앨게요. 이렇게 이동 툴로 가이드에 가까이 가져가면은 커서 모양이 이렇게 바뀌어요. 이때 누르고 이렇게 빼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빼면은 하트가 만들어진 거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반쪽의 컬러가 좀 다르죠. 좀 접힌 것 같이 만들고 싶죠? 그러면은 사각형을 선택해서 하트 절반을 이렇게 선택해줘요. 하트 절반을 선택하고 컨트롤, 시프트, Alt. 키보드에 보면은 컨트롤, 시프트, Alt toggle키 3개 있죠? 이 3개를 모두 누르고 이 레이어 썸네일 박스를 클릭하면은 외곽에 있는 select가 하트 안쪽에, 영역 안쪽으로만 들어와요. 안내선 지우는 단축키요. 안내선은 View에서 가이드가 있어요. 쇼에서 여기 가이드, 가이드로 이렇게 지우시면 되는데 컨트롤 세미콜론이네요. 보니까 이걸로 지우시면 돼요. 닫았다가 열었다가. 이렇게 select가 된 상태에서 좀 진한 색을 선택하고 Edit Fill로 채우시게 되면은 뭐랄까 약간 좀 꺾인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죠. 하트가. 예, 그죠. 단색일 때는 좀 몰랐는데 색깔을 비슷한 계열에서 조금 다르게 하니까 좀 다른 분위기에 이런 하트가 만들어지는 걸 할 수가 있을 거예요. 하트 많이 쓰여요. 시험에도 자주 나와요. 하트가. GTQ 시험에도 많이 나오고 컴퓨터 그래픽 운용 기능사에도 자주 출제되고요. 독사이다님 어느 정도 이해되셨나요?